이제 두 번째, 기복이라고 하는 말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기복이라고 하는 말은 빌기, 복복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말입니다. 이 말은 문자적으로 하나님께 복을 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어휘는 다분히 부정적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교회에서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그러한 복을 강조해왔고 사회윤리적 신앙이나 또는 성도들의 영혼 또는 신앙 인격의 성장 이러한 것보다는 물질의 소유 그리고 세상적 성공 등의 세속적 복을 강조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 복의 전통적 개념 안에는 다분히 무속적이고 주술적인 요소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차원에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신앙을 기복신앙이다라고 이렇게 비판을 해왔습니다. 따라서 이로 인해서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말 자체 그리고 복이라고 하는 말 자체에 상당한 부정적 뉘앙스가 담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어휘, 기복이라고 하는 말 자체는 문자적 차원에서 이것은 성경적 진리, 곧 하나님께서 복을 빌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복을 간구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잘 표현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이 어휘가 부정적 뉘앙스를 담고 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 강의에서는 이 기복이라고 하는 말 대신에 이것보다는 좀 더 덜 사용되는, 그러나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것보다 좀 더 덜 사용되고 있는 그런 단어인 구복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복의 간구라고 하는 차원에서 구복이라고 하는 말과 그리고 문자적 의미에서의 기복이라고 하는 말, 이것을 교호해서 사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문자적 의미의 기복 또는 구복, 이것은 성경적 진리에 해당됩니다. 우선 하나님이 다윗에게 왕조를 이루어 주실 것을 약속하시자 다윗은 다음과 같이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이제 청컨대 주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에서 이와 같이 기도합니다. 히브리 본문을 잠시 보시면 ואתה הואל וברך את בית עבדך לחיות לעולם לפניך כי אתה אדוני אלוהים דיברת ומברכתך יבורך בית עבדך לעולם.
여기서 ועתה, 그리고 이제 הואל, 이것은 야알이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청컨대, 청컨대 무엇 무엇 하옵소서, 플리즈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וברך, 이건 바라크에서 나오는 동사죠. 바라크, 복주다, 복을 빌다, 축복하다라고 하는 그런 동사에 여기선 피엘형, 강세형입니다. 강세형 명령 이인칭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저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Et, bet, avdeka, avdeka 당신의 종의 집에라고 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에베드, avdeka 그러면 이것은 종의 집, 당신의 종의 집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להיות לעולם לפניך, 당신 앞에 영원히 לעולם 있게 하옵소서. כי אתה אדוני אלוהים, 여호와 내 주 여호와, 당신은 내 주 여호와, 당신께서 דיברת 말씀하셨나이다. ומברכתך 당신의 은혜 가운데, 당신의 은혜로 יבורך בית עבדך, 당신의 종의 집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영원히 לעולם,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자, 이것을 다시 번역본으로 보게 되면 이제 청컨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은혜, 우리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길 원하시는 분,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복을 간구하길 원하시는 분, 간구하는 대로 또 들어주시는 분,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히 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관심을 갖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 그래서 복을 내려주시는 분, 바로 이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야베스는 다음과 같이 기도합니다. 야베스는 유다의 후손 중에 한 사람이죠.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나왔다 함이었더라. 히브리 본문 보시면 ויהי יעבץ נכבד מאחיו ואמו קראה שמו יעבץ לאמור כי ילדתי בעוצב. ויהי יעבץ, 야베츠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은 ניב, נכבד, 이것은 נכבד라고 하는 말은 כבד, 무겁다 또는 존경하다, 존경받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נכבד는 이 כבד의 נפעל 분사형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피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아, 여기서 존경받는, 존귀하게 여겨지는, 소중히 여겨지는 바로 그러한 사람. 누구보다 메아하브, 아, 그들의 그의 형제들보다 더 존귀히 여겨지는 사람이었더라. ואמו, 그의 어머니가 אמ이라고 하는 말이 어, 어머니다라고 하는 의미죠. 그래서 קראה 불렀다. שמו 그의 이름을 이와 같이 불렀다. 야베츠. לאמור כי ילדתי 내가 낳았다. בעוצב 내가 고통 가운데 낳았기 때문에 그러하다. 자, 이것을 정리해서 한글 본문으로 다시 보게 되면 야베츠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존경받는 자, 존귀히 여기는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내가 고통 가운데 낳았다 함이었더라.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야베츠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ויבא אלוהים את אשר שאל. 여기서 שאל 구하다, 요청하다, 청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엘로힘 ויבא, 여기서 ויבא 접속사 바 전환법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야베라고 하는 말은 아, 보라고 하는 to come이라고 하는 오다라고 하는 말이죠. 아, 여기에 히필 사역형 미완료 삼 인칭 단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가져오다, 이루어주다, 허락하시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원하는 것을, 그가 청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더라 라고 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야베스는 그들 형제보다, 그의 형제보다 소중히 여기는, 존귀하게 여겨지는 존경받는 사람이었었더라. 여기서 그가 어떤 고통 속에서 태어났는지 우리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그러나 그가 고통 가운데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명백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בעוצב, ילדתי בעוצב. עוצב라고 하는 말이 바로 고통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그래서 그러한 상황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 그러나 그가 존귀함 받는 그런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본문에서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바로 그가 하나님께 복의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니 바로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응답하셨더라. 허락하셨더라.
그리고 멜기세덱도 다음과 같이 기도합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이와 같이 복을 빌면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복을 비는 것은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께 행하는 자연스러운 그리고 당연한 신앙 행위입니다. 여기서 전제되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 우리들에게 복 주시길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평강과 은혜와 그리고 모든 형통함과 이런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이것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근원이었었습니다. 바로 여기서 야베스는 존귀히 여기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 그가 처해져 있는 현실적 상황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이러한 고통 가운데서도 이러한 삶을 잘 실천하며 존경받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바로 우리 하나님은 이와 같은 분. 우리 하나님은 복을 주길 원하시는 분. 그리고 그 간구에 응답하시는 분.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이와 같이 존귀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복을 빈다라고 하는 것에는 우리 신앙의 가장 근원적인 믿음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의 주관자이시며 모든 역사와 우리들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만유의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믿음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내용은 건강과 생명, 그리고 자손 번창, 그리고 풍요와 번영, 평강과 안녕, 그리고 형통함, 그리고 성공, 승리 이런 것을 내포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본문들 신명기 이십팔 장, 레위기 이십육 장, 그리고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그 이하 여러 본문 가운데서 나타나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을 보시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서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이십팔 장 십사 절을 보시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의 언약에 충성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의 법에 충실하면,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의 모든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있으며 우리의 모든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청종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모든 은혜의 축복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 아슈레, 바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들어서지 아니하는 사람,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하나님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바로 그는 하나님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듯이 바로 이렇게 모든 일에 형통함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진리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시는 이 모든 형통과 풍요와 안녕과 건강과 은혜의 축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